안녕하세요. 샌드박스 홀더분들, 차트박사 차박사입니다. 오늘도 샌드박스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과 앞으로의 매매 전략을 구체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샌드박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장 전체적으로 상승 전환 흐름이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고, 특히 일봉 차트 기준으로 보더라도 강력한 반등 캔들과 함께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모멘텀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가격만 오르는 게 아니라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약 오억 오천만 개의 샌드박스, 거래대금 약 천이백억 원이라는 점이 매우 긍정적입니다. 홀더분들도 아마 요즘 분위기를 체감하고 계실 겁니다. 지금이 추가 매수 기회일까? 아니면 이미 오른 만큼 기다려야 할까? 이런 고민들을 매일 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제가 드리는 전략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불안감을 줄이고 확신 있는 방향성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의 핵심은 단순한 차트 해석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시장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대응할 수 있는 기준을 세우는 것에 있습니다. 코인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변동하지만 원칙과 기준만 확실하다면 어떤 시장에서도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히든코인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공일공 오칠삼일 육공오팔 번으로 샌드박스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샌드박스라고만 보내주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이제 큰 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샌드박스는 일봉 차트에서 이백십구 원 지지선을 확인하며 이백사십삼 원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백 원대 초반 구간은 최근 조정 이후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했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매수세가 다시 살아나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자리가 유지되는 한 샌드박스의 중장기 상승 구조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바로 타이밍 포인트입니다. 타이밍 포인트란 매수와 매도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예를 들어 과거 특정 시점에서도 시장은 공포장에서 반등했고 결국 상승 시나리오로 이어졌습니다. 투자자들이 흔히 범하는 실수는 상승장이 시작되면 조급하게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가장 큰 수익은 무리하게 쫓아가기보다 차분하게 눌림목을 기다린 투자자에게 돌아갔습니다. 따라서 지금 같은 상승 구간에서는 흥분을 내려놓고 차트와 거래량이 확인된 자리를 기다린다면 앞으로의 상승 흐름을 훨씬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단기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샌드박스는 이백십오 원에서 이백삼십 원대 초반 구간 박스권을 상방으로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고래와 주요 세력들의 매수 포지션이 집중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백이십 원 부근과 이백삼십 원대 중반 구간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장이 방향을 선택하는 결정적인 분기점입니다. 이 구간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자리를 어떻게 보고 있고 어떤 구간에서 매수와 분할 매도 전략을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히든코인 일정까지 함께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삼일 육공오팔 번으로 샌드박스라고 문자 주세요. 샌드박스라고 문자 한 통이면 방송에서 전부 공개하지 못하는 실제 대응 전략과 제가 확인한 핵심 구간 정보까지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이 바로 움직이셔야 할 타이밍입니다. 그럼 이제 전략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저점 매수 전략입니다. 어제처럼 이백 원대 초반까지 밀린 구간은 외부 충격이 겹친 예외적인 상황으로 보며 평소에는 재하락 확률이 낮다고 판단합니다. 따라서 기본 매수 구간은 이백오 원부터 이백십오 원의 눌림에서 분할로 진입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비중은 한 번에 몰지 말고 세 번 이상 나눠서 앞 구간에서 한 번, 가격이 더 눌리면 한 번, 지지를 재확인하면 마지막 한 번, 이렇게 들어가는 방식을 권합니다. 만약 예상치 못한 대외 뉴스가 다시 크게 나오면 백구십 원대 후반에서 이백 원대 초반 지지 확인 시에만 소량으로 대응하고 반등 확인 전에는 추가 매수를 중단해야 합니다. 두 번째, 보유자 전략입니다. 이미 샌드박스를 들고 계신 분들은 이백삼십 원대 초반 부근에서 성급한 매도보다는 추세 확인이 우선입니다. 핵심은 이백사십삼 원 돌파와 거래량 동반 여부입니다. 돌파가 확인되면 일부 물량으로 이익을 조금씩 실현하고 남은 물량은 추세를 따릅니다. 돌파에 실패하고 종가 기준으로 이백십오 원 아래로 하루 이틀 연속 눌리면 비중을 일부 축소해 리스크를 줄이고 다시 지지 회복을 기다리는 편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단기 대응 전략입니다. 상승 중에도 숨고르기는 반드시 옵니다. 이백십오 원 부근 눌림에서 거래량이 줄고 캔들이 안정되면 추가 매수 기회로 활용합니다. 반대로 뉴스가 다시 거세지고 이백 원이 힘없이 깨지면 무리한 매수는 멈추고 거래량이 줄어드는 안정신호와 지지선 회복을 확인한 뒤에만 재진입합니다. 항상 분할, 원칙, 리스크 관리를 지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 번의 매수, 한 번에 매도하는 방식은 피하고 계획한 구간에서 나눠 사고 나눠 정리하는 습관을 반드시 유지하세요. 그리고 제가 오늘의 대박코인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 바로 히든코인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 렌더 토큰라는 종목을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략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도 제가 히든코인은 반드시 거래량과 일정이 맞물려야 한다 라고 강조드렸고, 렌더 토큰의 경우 거래량이 붙는 가격대와 일정이 겹쳐지면서 곧 급등이 나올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방송 당일 삼십일 일 약 천팔백팔십 원 부근에서 진입한 뒤 오 일 약 삼천 원 이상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진행하면서 약 육십 퍼센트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이 사례에서 보시듯이 거래량이 붙고 일정까지 맞물리는 순간 히든코인의 진짜 힘이 터져나옵니다. 히든코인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거래소 상장, 락업 해제, 토큰 소각 같은 일정 하나만으로도 큰 변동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만큼 메이저 코인과는 전혀 다른 투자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샌드박스는 이백이십일 원대를 중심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세력들의 매집과 거래량 흐름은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수 관점에서는 이백오 원과 이백십오 원 구간이 유효하고 상승 전환 관점에서는 이백사십삼 원 돌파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 자리를 거래량이 붙으면서 돌파하는 순간 본격적인 상승 시나리오가 열리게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장은 심리가 가격을 끌고 갑니다. 탐욕과 공포에 흔들리지 말고 차트와 거래량을 기준으로 냉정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절대 빚을 내서 투자하지 마시고 무리한 금액으로 투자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몰빵으로 들어가는 분들이 결국 가장 먼저 시장에서 퇴출됩니다. 분할, 원칙, 리스크 관리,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여러분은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샌드박스 같은 메이저 코인은 시장 참여자가 많고 거래 구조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는 메이저 코인입니다. 반대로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수익을 노리기 위해서는 별도로 변동성이 크고 이벤트에 민감한 히든 코인들을 반드시 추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체크해둔 종목들은 lockup 해제, 소각, 거래소 상장 같은 일정들이 이미 확정돼 있고 제가 전부 확인을 끝내놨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항상 비트코인 흐름과 글로벌 시장을 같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미국 금리 인상이라든가 달러 강세 같은 흐름은 코인 시장 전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알트코인이 단독으로 움직이더라도 결국 큰 방향성은 비트코인과 글로벌 자금 흐름에서 결정됩니다. 따라서 전략은 간단합니다. 메이저 코인은 안정적으로 들고 가되 히든 코인은 일정에 맞춰 단기 수익을 노리는 겁니다. 이렇게 병행해야 시장에서 답답하지 않고 수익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특정 일정이나 히든 코인 이름을 영상에서 직접 언급하면 다른 유튜버들이 그대로 베껴가서 잘못된 방식으로 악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따로 자료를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나는 지금 내 물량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모르겠다, 히든 코인이 뭔지 궁금하다, lockup이나 소각 일정이 정확히 언제인지 알고 싶다 하신다면 지금 바로 공일공 오칠삼일 육공오팔 번으로 샌드박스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해둔 대응 전략과 히든 코인 일정 자료까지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돈 받는 거 절대 아니고 그냥 제가 정리해둔 자료 공유 차원입니다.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린 세부 일정들, 특히 lockup 물량 해제 시점이나 거래소 상장 일정 같은 건 문자로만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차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